아리랑 스리랑 내 사랑 합천아리랑. 산세 좋고 경치 좋은 나의 고향, 관광물이 굽이치는 우리 고향. 언제라도 반겨주네 내 사랑, 내 사랑 하리스리. 해인사 종소리가 정겹게 들려오네. 한벽루 안개폭포 모두가 내 사랑. 아름다운 우리 고향 우리 합천, 언제라도 변함이 없는 우리 내 인심. 아리아리 스리스리 하리스리 하리스리 합천아리랑. 아리랑 스리랑 내 사랑 합천아리랑. 엄마 품이 그리워서 찾는 고향, 친구들이 보고파서 찾아왔네. 언제라도 반겨주네 내 사랑, 내 사랑 하리스리. 황매산 철쭉들이 바람결에 춤을 추고 개구장이 친구들도 모두가 내 사랑. 아름다운 우리 고향 우리 합천, 언제라도 변함이 없는 우리 내 인심. 아리아리 스리스리 하리스리 하리스리 합천아리랑 합천아리랑 합천아리랑.
안녕하십니까. 재경합천군 향우회 노정식입니다. 지금으로부터 재경합천군 향우회 제29회 한마음 체육대회 개회를 선언합니다.
향우회 회원 가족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깊어가는 가을의 정취 속에 국회 운동장에서 재경합천군 향우회 한마음 체육대회를 개최하게 된 것을 무한한 영광으로 생각합니다. 오늘 이 자리가 우리 합천 국민의 화합과 단결을 도모하는 뜻깊은 자리인 동시에 다 함께 즐기는 축제의 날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이 대회는 1년에 한 번 있는 우리 향우님들의 잔치입니다. 마음 편히 가지시고 오랜만에 만난 향우님들과 아름다운 추억을 많이 만들어가는 소중한 시간이 되시길 바랍니다.
께서는 항상 건강하시고 뜻하시는 일이 잘 되시어 가정의 행복이 가득하시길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
2013년 11월 9일 선수대표 김남규.
최봉갑.
똑바로 똑바로.
아리랑 서리랑 내 사랑 합천아리랑. 엄마 품이 그리워서 찾는 고향 친구들이 보고파서 찾아왔네. 언제라도 반겨주네 내 사랑 내 사랑 하리스리. 황매산 철쭉들이 바람결에 춤을 추고 개구장이 친구들도 모두가 내 사랑. 아름다운 우리 고향 우리 합천 언제라도 변함이 없는 우리 내 인심. 하리하리 스리스리 하리스리 하리스리 합천아리랑 합천아리랑 합천아리랑.